줬어 아까도.
짱아는 먹는 거보다 장난감.
오구. 아구. 이뻐. 아유, 짱아. 우리 오구는 큰 거 줄게. 오구. 오순이. 오구. 아구.
여보가 불러봐 오나.
일로.
응?
아이, 이뻐.
덕구 일로 와.
덕구는 왔어. <laughs> 오다 갔어.
짱아 일로 와. 일로 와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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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짱아 왔어.
닭고기 먹어. 오구야. 오구 일로 와.
소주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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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옳지.
옳지.
닭고기 먹어.
고기 먹어 가서.
어.
오순이 올까?
오순이? 안
짱아.
응.
올걸?
오순아 일로 와.
오순! 오순아!
꼬리만 흔들어.
오순아!
꼬리만 흔들어.
오순아!
<laughs> 꼬리만 흔들어줘.
블루!
소주야.
블루!
소주.
소주 일로 와. 소주야!
소주 일로 와.
덕구. 들리지가 않아 지금.
짱아하고 오구하고 덕구만 오네.
역시 우리 수컷들이야.
응.
짱아, 아이 잘 먹어.
블루! 블루! 더 들리지도 않아.
<laughs>
블루!
오구.
식탐은 소주 닮았어. 안 들려. 안 들려요.
블루!
오순이.
오순아!
빵 하나 들고 있으면 올걸?
오순아! 오순아!
꼬리 봐, 꼬리 봐, 꼬리 봐.
덕구.
오순이 꼬리만 흔들어.
우리 블루. 어이 잘 먹어.
그래.
이제 요거 남았네. 요거는 짱아. 응. 짱아, 옳지.
그리고 시사모.
이건 뭐야?
시사모. 내가 개수 딱 맞춰놨어.
아, 그래요?
어. 좀 작은 거 소주 주면 돼.
네. 오순이.
짱아 먹었어?
아, 짱한 고기를 한번 먹었어. 그래서 지금 순서가 바뀐 거야.
어.
덕구.
덕구. 블루.
짱아.
짱아, 아이 잘 먹어. 오구. 오순이.
오구야 앉아.
덕구도 앉아.
응?
<laughs> 우리 블루. 옳지. 짱아. 오구. 오순이.
생선을 안 먹는데 시사모는 먹는다 애들이.
소주.
그치. 비싼 거 알아.
어.
구. 블루. 짱아가 마지막. <laughs> 땡. 아이고 잘 먹어.
그리고 이제 빵 먹자. 빵.
빵이네, 빵. 이거 하나씩 그냥 줘도 돼요?
<gasps> 그냥 줘.
오.
큰 거 오구 주면 돼. 큰 거.
큰 거 오구.
짱아부터 시작해 그냥.
짱아부터 다시 짱아.
응.
오, 큰 거 오구.
덕구도 큰 거 줘도 돼.
오순이.
소주.
응, 덕구도 큰 거 줘도 돼.
덕구. 우리 블루.
덕구도 계속 크니까 지금 덕구도 아직도 커.
짱아. 오구.
덕구 내놔. 딱 내놔.
<laughs>
오순이. 소주.
너 갔어.
덕구야, 큰 거 줬더니 다 못 먹었어.
덕구?
왔다 왔다.
아,
덕구.
덕구. 우리 블루 큰 거 줄까? 응, 블루. 옳지. 짱아.
블루야. 블루야.
안 들려요. 다 먹어야 딱 올 거야.
오구. 오순이. 소주. 덕구. 우리 블루. 옳지.
당근도 개수 맞춰놨어.
당근. 좋아하는 당근. 짱아. 우리 오구. 어, 이뻐. 우리 오순이. 소주. <laughs> 우리 덕구.
블루야, 너 블루, 블루 가서 먹어야지.
블루야, 어디 갔니? 블루. 어? 블루. 옳지.
오구 큰 거 갖고 갔다고 생각하는 거구나.
어.
짱아 왔어? 짱아. 옳지.
오구야, 또 있어.
오구는 아직 먹고 있구나.
어, 오구 아직 먹고 있어.
어떻게 들어갔지 저기? 그럼 우리 오순이 먼저.
문 열고 들어가.
그다음에 소주.
오구 일로 와.
덕구.
그냥 열고 나오는 거야?
오구 거 남겨놨지.
오구.
다 먹었다.
끝. 다 먹었다.
다 먹었다. <laughs> 끝.
오순이 뭐가 아쉬워? 이제 다 가는 거야.
<laughs> 이제 주인 끝났어 이제.
어. 어. <laughs> 주인놀이 끝났어.
남아있었어. 이제 없다.
뭐가 있다고? 뭐가 있다고? 다 갔어. <laughs> 뭐가 남았다고?
없다. 없다.
<laughs> 다 먹었다.
없다.